지금 4월 18일 날 퇴임하는 문형배 이민선 재판관 이제 진보로 이제 분류가 되잖아요.
네. 그렇습니다.
그분들이 빠지고 나면 나머지 3명 김형두, 정정미, 정형식은 23년도에 다 임명된 사람들이에요. 그럼 6년이면 9년이에요.
음.
사실상 차기 정부 대통령이 임명하는 게 큰 의미가 없는 분들이거든요.
네.
임기 막바지니까.
네.
그럼 결국 차기 정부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는 몫은 사실상 2명인 건데 그것을 인터셉트 한 거예요 지금.
네.
그래서 이 2명의 진보 재판관 자리에 소위 보수적인 재판관, 정말 극우적인 재판관을 끼워서 이 재판관 구도를 바꾸는 겁니다.
네.
이렇게 해서 뭐 하려고 하냐면 제 생각에는 차기 정부에서 예를 들면 권한쟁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과반수면 되거든요.
네네네.
6명 요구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5명만 있으면 돼.
음.
그러니까 이 2명을 문형배 이민선 재판관 대신 보수 극우 재판관으로 딱 넣으면 5명 나옵니다.
아. 음.
그러면 권한쟁의 심판이라는 걸 수단을 삼아서 법이라든지 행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브레이크 걸 수 있어요. 탄핵이라든지 이런 건 6명인데 권한쟁의는 과반수, 9명이 다 과반이니까 5명.
6명인데 권한쟁의. 어. 어.
그래서 재판관 구성을 이렇게 좀 무리해서라도 바꾸고자 하는 어떤 그런 의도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그 전제는 정권은 넘어갈 것이다.
네.
이렇게 자기네들도 보는 거죠.
어. 네.